신묘한 3색의 조합, 깊고 짙은 울트라마린 블루와 카본블랙(carbon black) 그리고 티타늄 화이트(titanium white)가 만나 새로운 사유 공간을 형성합니다. 이 작품은 대전 시립미술관의 소장품으로 선정된 100호 사이즈의 곡신사유 불이 작품입니다. 평생 화두인 사유작업 중의 하나로 2022년 서울 코엑스에서 열린 한국국제아트페어에 출품했던 곡신사유 시리즈 중 대표작입니다. 이 곡신사유 작품은 캔버스에 아크릴 물감을 썼는데, 계곡과 산 그리고 아파트 숲이라는 세 가지 컨셉을 평면 추상으로 조형화했습니다. 그러나 동양화적인 기법으로 추상 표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통 선묘가 특징인 한국화의 시각과 현대적인 회화 방식을 효과적으로 활용한 작품이라고 하겠습니다. 생명의 근원인 계곡의 이미지를 평면적이고 직선적이며 단순하면서도 디테일한 구성으로 폭포의 다양한 이미지를 조형화하였고, 그 위에 산이라고 하는 형태적 이미지를 조합하여 산도 보고 계곡의 폭포도 보는 홀로그램 현상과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아파트 숲의 이미지를 연상케 하는 구성도 함께 도출시켰습니다. 자연과 인공의 공존이 가져온 생태 환경 파괴와 기후변화의 심각성을 환기시켜주는 의미도 내포되어 있습니다. 각기 다른 생성의 형태로 활성화된 공간은 유기적 구조 속의 역동적 공간으로 확산됩니다. 공간의 확산은 곡신을 타고 존재의 질서와 균형을 이루며 만물의 존재 방식을 드러냅니다. 곡신의 공간은 응축된 에너지를 발산하며 그 속에서 우주를 보고 무한을 그리며 찰나와 영원을 사유합니다. 그것은 나와 우주가 하나가 된 불의의 기운이요 조화되는 힘입니다. 이 작품은 대전시립미술관 소장품 기획전에서 다시 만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